어, 위양 씨, 그러면은 지금 어떻게, 어디서 살고 있어요?
네. 저 부경대 다녀요.
음, 음,
그래서 부경대 근처 살아요. 우리 집 그 다른 친구 집에보다 그 월세도 비싸요.
음. 왜 비싼 데 살고 있어요?
그냥 학교 근처니까요. <laughs> 비싸니까.
아, 가까, 가깝게.
음, 그럼 방 구할 때 뭐 힘든 적은 없었어요?
네네. 네, 그 처음에 왔을 때 그 모르는 거 너무 많아요. 그 수도, 가스, 네네네.
음, 수도, 가스.
네, 이런 거 다 몰라요. 네.
음, 그 지금은 이제 알게 됐어요. 음, 음.
네네, 이 년 살아니까요. 그래서 다 알고 있어요.
음, 그러면 만약에 한국에서 방을 구하는 유학생들한테 한마디 해주고 싶은 거 있어요?
네. 네. 음,
Tomorrow.
방 구할 때 중요한 점은?
음, 돈 있어야 돼요. 돈.
돈?
일단, 네, 돈 있어야 돼요.
돈이 있어야 돼요.
<laughs> 없으면 선택도 별로 없습니다.
지원 씨는 지금 어, 혼자 살고 있어요? 아니면은 아,
저는 가족들이랑 같이 집에서 살고 있는데 한 번도 자취해본 적이 없어서 위양 씨보다 더 모르는 것 같기도 하고.
그렇죠.
사실 저도 그래서 위양 씨 저희한테 좀 많이 가르쳐 주세요.
음, 네.
네. 그럼 사실 한국에 부동산 그 어플이 되게 다양하잖아요.
네네.
어떤 거 있는지 혹시 알아요? 응, 다방, 직방, 음, 두 개?
다방랑 직방. 네, 두 개.
어, 네.
네네, 두 개.
그래서 만약에 다음에 이사할 때는 그럼 그 어플리케이션을 써볼 생각도 있는 거예요.
음, 요즘 저도 그거, 가- 네네네.
찾아보고 있어요.
저도 학, 그, 보고 있어요.
음. 근데 또 위양 씨가 저한테 말해줬잖아요.
네.
거기에는 가짜로 가- 그 없는데 어, 좋은 척하는
사진.
네네네.
방들도 많으니까 그런 거 주의하고 직접 부동산 사람한테 연락해서 직접 둘러보는 게 중요하겠죠.
네네. 네, 맞아요.